양의 무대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래 돌변하잖아.
아, 하트는 모두 열네 개입니다.
안 걷어가요? 우리? 등장하고 준대 이번에. 의자를 두 개씩 붙여놓은 거 보니까 쌍둥이 아니냐고.
아, 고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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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부 재밌다. 고부 너무 나이 제한이 걸리지 않을까?
준비한 순서라고 하는군요. 보세요.
왜 나오다 말아?
어, 어 뭐야?
쌍둥이 뭐야?
어, 뭐야?
블랙 똑같았어 방금. 와, 나, 너 똑같았어. 깜짝이야. 와.
정주고 마음주고 사랑도.
정말 똑같이 춤을 추시고 그 아까 마이크 바닥에 놓고 굴러가는 것도 짜신 거죠?
똑같았어요 진짜. 마이크 잘못 놓은 것도 똑같아. 잘못 놔서 흘렀어. 마이크 잘못
마이크 마이크 놓은 것도 똑같아.
폼도 똑같았고
위치도 똑같. 몇 분?
어 뭐야? 민호 형, 왜 이렇게 신났어요?
자, 하트 숫자는 일곱 개입니다. 열두 개입니다. 열두 개. 열정이 대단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아니야?
이 소식 이 소식.
보고 또 보고 싶은.
입니다. 하트의 개수는 열한 개입니다. 장웅 씨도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영웅티비.
네, 저도 최근에 이제 백만 구독자를 넘었습니다. 너무 대단하시고 사실 버블디아 씨는 음악하는 유튜버로서 거의 초창기에 시작을 하셨던, 그리고 많은 음악 유튜버에게 길을 열어주신
예.
길을 나서면
아홉 개입니다.
버블디아 씨가 평소에 보여주시는 그 매력을 오늘 이 자리에서도 저는 느꼈습니다. 고음이 오늘도 역시 멋있게 보여주신 것 같아요.
버블디아 씨의 무대였습니다.
대학부에서 제일 고령자인데 나랑 동갑이야.
어?
대학부에서 제일 고령자.
본인 소개를 좀
근데 너랑 동갑이야?
저랑 동갑이야.
그건 바로 내
아, 무대인 만큼 예, 잘 해내시길 바랍니다. 박은재 씨의 무대 변혜진 씨의 무대였습니다. 여섯 개입니다.
그랬더니 우리 애가 엄마 마음을 읽었는지.
아, 열다섯 분 전부 어, 하트를 주셨습니다. <laughs>
노래를 할 줄 아시는구나, 트로트를.
아이고 참.
이렇게 마스터 오디션 때 엄마를 향한 노래를 응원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마음에 제가 또 하트를 안 드릴 수.
노래를 어떻게 이렇게 잘해? 애들이 노래를 어떻게 이렇게 잘해?
예, 감동의 동아줍니다.
아이고. 와, 이거 진짜 들어봐야 알 것 같아.
아, 들어봐야 알 것 같아.
지금 감이 안 와요.
어, 모르겠어.
다 속여도 우리 주님 못 속여.
열한 개입니다. 하트 열한 개입니다. 마스터분들 어떤 느낌으로 노래를
어.
열네 개입니다.
열네 개.
열네 개입니다.
선생님 마이크,
마이크를 잡으셔야 됩니다. 예, 마이크를 잡으시고.
옛날부터.
열네 개입니다.
나 엄마랑 얼마 전에 이 배, 배우분 얘기했었는데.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음. 아, 늘 생각만 해도
이재은 씨의 무대였습니다. 열 개입니다.
의지가 정말 가슴을 후벼 판다 그러죠. 무대 정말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얘기를 하는데.
맞아요.
그러나
원래는 지금까지 이분 보기 전에
오.